뿌이.
어. <laughs> 뿌이하고 있어요. 놀라.
서우주 지금 어디 가는 길이죠?
어, 롯데월드.
롯데월드 가는 기분이 어떤가요?
좋아요.
기대되나요?
네.
차그.
그들을 볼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싶은 건가? 그럼 내가 아는 모든 걸 알려주겠네. 우선 어둠의 주술을 방어하는
어쨌다. 아, 싫어. 싫어. 저게 해달이에요.
내려가봐, 얘들아.
음, 아름다웠던 숲이 어둠으로 물들고 있구나. 이 숲을 구해줄 용사는 언제 오는가?
가까이 가봐. 안 되겠어. <laughs> 범퍼카 탈까?
우리 뽀뽀파요.
저기 아기 돼지 범퍼카 있네요. 쭈뼛쭈뼛. 안아주세요. 번호번호 기다리고 있어. 안아줘.
어,
아, 추울 것 같은데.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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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나 물총도 들고 했어.
물총은 여기서 하는 거 아니야.
어디에서 하는 거예요?
저 물총놀이 하는 데 있었잖아.
잘 자라, 나무야. 선생님 공격. <laughs> 물총 쏘면 안 돼. 엄마한테는 안 돼. 안 돼요. 어, 여기까지만 놀고 정리하자. 차가워.
음, 초코 맛.
맛있어. 예린 초코 맛이야? 주는 무슨 맛이야?
나도 초코 맛이에요.
아, 그래? <laughs> 초코맛처럼 안 생겼는데?
왜 비밀로만 가요?
왜 빈배로 가냐면 지금은 사람을 태우지 않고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도록 살펴보고 계신데 저기서 슝 떨어지면 물이 확 튀겠다, 그치?
가고 싶어요.
어. 와. 오, 저렇게.
어떻게 해요?
아, 싸봐. 아이, 예뻐.
야구공도 있어요.
야구공도 있네.
내가 사고 싶다, 야구공.
야구공을 사고 싶어요?
네.
아, 요요볼이네요. 야구가 아니고.
요요 보이 뭐예요?
요요 하는 거요. 요요 하는 거 갖고 싶어?
네.
해봐. Squish. 엄청 세게 눌러야 돼.
안 됐네.
안 돼?
음.
그거는 상어네요.
앞이 보이나요?
네.
안 보이는 것 같은데요?
보여요, 앞에.
음, 그래요? 엄마 지금 뭐 하고 있게?
사진 찍고 있어요.
사진 찍으면서 뭐 하고 있게?
어... <laughs> 브이하고 있어요. 들어갔어요. 어, 안방에서 전부 다 살 수 있네?
안방에서 전부 다 잘 수 있어?
네, 봐봐요.
아,
빨리 봐봐요, 안방.
어, 우리 집이랑 똑같은 커피 머신이다.
뭐요? 뭐요?
안방에 들어가 보자. 불 켜주세요.
안방 이불 조, 엄마 안방 이불 느낌 좋아요.
이불 좋아? 느낌이 좋아요?
냄새는 수영장 이불 냄새고요. 와봐요.
음, 소독되어 있나 보다. 보자. 화장실, 오, 어메니티 다 있어. 수건. 좋아, 좋아. 어, 이거 스타일러 자리였나 보네.
욕조도 있어요.
욕조도 있지?
네. 근데 엄마, 근데 여기 못 갔잖아요.
짜잔, 팬트리.
여기.
어, 다음에 우리끼리 가면 돼.
근데 여기가 롯데월드 중에서 어디예요? 근데 여기가 롯데월드 중에서 어디예요?
짜자잔. 글쎄, 오, 주방에도 조리도구가 있네.
엄마, 엄마.
쓰레기 분리수거.
엄마.
오, 냉장고도 있고.
근데 나 오늘 오늘 집에 내 밖, 집안에서 바깥에 내, 내 습도와 온도 조절하는 거 있어요.
음, 음, 물 있다. 음, 어, 음, 그렇군요.
조절이 아니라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뭐냐면요, 항공실에서 오늘 만들어 왔어요.
오, 침대가 두 개 있네.
그냥 전, 그냥 전기를 쓰는 게 아니라 전, 전기 쓴 거에 만든 거에다가 붙였어.
어, 어, 이거 뭐야?
와, 이 책도 있다!
오, 책도 있다.
와, 이 책도.
와이 책도 있고, 재밌겠다.
근데 모두 둘 다 읽은 거예요.
오, 재밌겠다.
근데 둘 다 읽었어.
실험왕 안 읽어봤잖아요. 실험왕 읽어보세요.
싫어요?
여기서 오늘 둘이 자면 되겠네.
아니요, 나는 엄마 옆에 있을래요.
자, 화장실, 거실 화장실.
내가 엄마 옆에 있을 거거든.
오, 넓은데?
아니거든. 어, 그러면 엄마 중간에 하고 우리는
좋아, 좋아. 신기하게 캡슐에 이렇게 회사 이름이 적혀 있어요. 집에서 쓰는 머신이라서 편안한 마음으로 컵! 아, 컵을 한번 씻고 와야 되겠네.
이거를 바로 이거를 누르면 돼.
아, 오늘 롯데월드에서 너무 불태워가지고 커피, 커피 한 잔을 하면서 좀 쉬어야겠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게 쉬워, 이게 쉬워. 이거 쉬워.
지금 이 집이 테라스가 이렇게 조그맣게 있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지금 비가 와가지고 지금 와, 해무 낀 거 봐. 밖에가 뭐가 잘 안 보여요. 아, 저기가 바다인데 바다가 이렇게 안 보일 정도로. 어, 이 앞에도 뭔가 부지가 있네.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안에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진라면 세 개입니까?
세 개.
오, 우주가 잠들어가지고 어떡하지?
깨야지.
깨어오세요. 이 빙수 이름이 뭡니까?
나 엄마 팥빙수!
이렇게 좋겠네.
옛날 팥빙수.
아, 옛날 팥빙수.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도 있고, 우와, 안에 후르츠 칵테일도 있어요. 맛이 어때?
아이, 나 아이스크림 떠먹었어요.
아이스크림 먹으니까 맛이 어때?
맛있었어요. 나도 먹고 싶어.
맛있었어요? 알았어요. 엄마가 줄게요.
이렇게 섞으래. 다 섞으래. 다 섞어서 먹으래.
아, 섞어서 먹는 거래요?
손으로 다 적었나 봐, 근데.
설명서가, 어, 손, 오, 손으로 적어준 메뉴.
직접. 엄마가 다 비벼줄게요.
내가 아이스크림 좀, 마- 좀 맛이 봤어요. 이게 뭐예요?
팥.
아이스크림은 투개던가?
뭐요?
그거는 인절미 같은데요?
떡. 기다려, 우주. 기다려.
음,
음,
먹고, 우주. 이건 다 먹고.
음, 진짜네.
맛있어요?
우주도 다 먹고.
먹어보자. 이건 뭐지?
어, 이거 머리에 쓰는 것 같은데.
해달이네, 해달.
어, 해달이, 어, 수달이래, 이거. 수달. 어, 버섯 어울린다.
아, 이거 아, 아까 봤던, 아까 봤던, 있던 그 벌이다.
이거 쓰고 다니면 되겠다.
아까 봤던 그.
모자 쓰고 다니자, 지안아. 어때?
아니요?
아니네, 스툴 커버네.
커버가 뭐예요?
의자 위에 씌우는 거야. 의자.
아, 이거 있겠다. 옛날에 우리 집에 있었던 그 나무 여기 있어. 아빠, 여기 이거.
고기도 맞춰봐.
여기에서 놀아보. 더하기 삼십?
십이 더하기 삼십오는 뭔가요?
왜냐면요? 사십칠!
아니, 그냥 하나가.
어,
닭갈비랑 이거 뭐였지? 하나라고?
어, 같이 먹어. 맛있어요? 엄마는 오늘 파스타입니다.
이것만 하면 만 팔천 원.
가자.
저것만 하면 만 팔천 원.
응,
삼만 육천 원이네.
응.
할게요.
기역, 니은,
이걸로 공부하면 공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너무 무거워서 잘 안 써져요.
아, 너무 무거워서 안 될 것 같아요.
이건 더, 더 무거운데 이건 어때?
이건 더 무거운가?
얍, 얍.
더 크잖아.
그럼 더 무거우니까 더, 더 무거운 되겠지요.
펀치, 펀치. 그게 마음에 들어?
네.
이걸로 이제 들고 이렇게
왜냐면요, 부, 불이 나와서요.
불이 나와서.
이거 바, 이거 밤에 하면 좋겠다.
밤에 하면 좋겠네, 진짜.
뽑아놓으세요.
<laughs> 진짜 웃기다. 어, 신기하네요. 밑에가 보여?
형 고개를 들어야지. 이렇게 하늘 봐봐. 하늘 보면 우주 보이겠네. 아니, 그리고 하늘 봐봐.
어, 저 보인다. 어, 여기, 여기 아빠, 아빠 할래요.
보여? <laughs>
너는 그리고 위에 봐봐. 위에 보면, 위에 봐야지 아빠가 똑바로 보이지, 맞지?
신기하네요. 에서 해주세요.
한 개씩 해, 한 개씩. 한 개씩 해야지.
발사.
너, 너는 몇 개냐? 어, 너 세 개네.
아, 이상한 나 좋아.
출발. 어, 안 들어갔다.
형아 해봐.
나 이제 형은 잘해.
음. 해봐.
엄마 뭐 가지고 왔어요?
어, <laughs> 너무 많.
가서 줘봐.
첩, 첩, 첩.
짠. 뭐 맛있는 거 있나 보고 올게.
이제 칼 내려놓으랬잖아.
조용.
이거 감 먹.
음.